하늘아, 맘마 먹자. 하늘이, 아. 아이고, 따뜻해, 살짝. 음. 아이고, 우리 하늘이 배고팠어. 아이고, 배고팠어. 어, 아유, 잘 먹는다, 하늘이. 하늘아, 오늘 쌀미음 마지막이야. 내일은 소고기, 소고기 미음 먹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 하늘이 배고팠지? 냠냠냠냠냠. 하늘아, 고개를 좀 뒤로 해봐. <laughs> 그래. 아이고, 잘 먹는다. 숟가락 집었어? <laughs> 아이고, 오늘 잘 먹네. 좀 너무 많이 줬나? 얌얌, 하늘이, 얌얌. 아이고, 잘 먹네. 자. 아, 이제 안 먹을 거야? <laughs> 고개를 돌렸어. 어, 잘 먹는다, 하늘이. 암냠냠냠냠냠, 냠냠냠냠, 냠냠냠. 어이구, 잘 먹는다. 얌냠냠냠냠. 얌냠냠냠냠냠냠. 오, 얌냠냠. 응? 잘 먹는다, 하늘이. 응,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, 이뻐. 얌냠냠냠. 아이고, 잘 먹는다. 하늘이 이유식. 하늘이 이유식 먹지. 음. 음. 하늘아. 응.
냠냠냠냠냠. 하늘아, 턱받이 만지기 시작했어? 자, 자, 이거, 이거. <laughs> 하늘아, 여기 얌얌. 얌얌. 이럴 수가. 턱받이에 빠졌다. <laughs> 자, 얌얌. 이럴 수가. 턱받이에 빠져버렸다. 어떡하지? 하늘이 얌얌. 자, 자, 여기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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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싫어? 이제 안 먹을 거야? 하늘이 어제 거의 안 흘렸어. 오늘도 거의 안 흘린 것 같아. 어, 짭짭짭짭. 어이구, 짭짭짭짭. <laughs> 안 먹을 거야? 싫어? 마지막 한 숟가락. <laughs> 싫어? 안 먹을 거야? 알았어. 그래. 그만 먹자. 여기까지만 먹자.